네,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최경호티비입니다. 어, 제가 경주에 가기 이제 하루를 앞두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부산에 곧 내려갈 시간이고요. 내려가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네, 올리려고 합니다. 이 영상은요, 금요일 날에 네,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. 금요일날 업로드 될 예정이고요. 어, 여러분들이 많은 예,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좋겠고요. 뭐 싫어요를 달아도 상관은 없어요, 저는. 예, 어차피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. 어쨌든 어, 이 영상은 금요일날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요. 많은 예, 시청 바라고, 어, 경주에 도착해서 또 영상 하나 찍을까 생각 중인데, 일단 차에 타는 영상 플러스 출발하는 영상 플러스 찍고, 그거는 어, 토요일날 저녁에 올릴 예정이고요. 그리고 일요, 일요일날도 하나 찍어서 또 올릴 예정이니까요. 예, 많은 어, 기대를 하는 건지는 <laughs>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예, 많이 많이 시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